싸대기 쩔을 한번 받아보려고. 제가 명중이 170에서 겨우 막 명중 장갑이랑 가운까지 끼면 180이 딱 맞춰져가지고 오늘 받으려고 했더니 190을 요구하더라고요. 근데 마침 얼굴 분장이 나와가지고 이거를 사용하면 딱 190을 맞출 수 있어가지고 싸대기 쩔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라멘 150개 정도면 된다고 하는데 제가 여유있게 400개 샀습니다. 그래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짤비는 220만이고 30분 단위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이 싸대기 쩔은 한 번도 안 받아봐가지고 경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뻥캐 필요하세요?
1700이라 그냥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넵, 괜찮으실 거예요.
더블 스텝으로 때리면 되죠?
뻥캐가 있으면 그냥 안전한 거라서 상관없어요.
맞아봐야겠다. 중앙 5시, 1시, 7시, 11시. 아, X자로 가는구나.
아래에서 위로 이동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래에서 위로만 이동해 주시면. 아, 네네. 네네. 이렇게 가면 되는구나. 어우, 근데 <laughs> 야, 빨리 가자. 아, 그게 나을 것 같아. 한 대씩 때리고. 아, 나도 이렇게 이런 쩔을 처음 받아봐가지고. <laughs> 아니, 왜, 이게 뭔가 따라왔어. 되게 급하다, 마음이. 아, 다수기가 있으면 좋을 텐데. 아, 급해. 누가 따라오는 것 같아. 레벨업! 62 가져갑니다. 형님, 라면 벌써 200개.
물약 설정 몇 퍼?
92요.
뻥 받고 하실래요?
네네.
뻥 받으시면 40%로 설정하세요.
좀 빡세네?
만약에 죽으시면 확인 버튼 누르지 마세요.
죽으면 확인 누르면 안 되나봐요. 리저 써줘가지고 진행하고 있나봐요. 아, 뻥 받고 그냥 안전하게 경험치 덜 먹더라도 뻥 받고 사냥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약이 너무 순식간에 많이 갈려서 손해가 너무 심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들어가는 돈이 너무 많을 것 같은 느낌? 샘 뜨면 오케이요.
쩔러 거라. 아, 형님 거. 오케이. 크리본 뜨면 네, 저 형님 거.
안녕하세요.
형 왜 또 시프 키워? 샵 안 키우는 거?
있잖아.
아, 또 뒷매였네. 오다, 주웠다.
칸디네 가져갑니다. <laughs> 근데 뭐야? 뭐야? 개놈네? 아이씨, 그냥 건너뛰려고 했는데 칸디네를. 아가리또. 아이, 찬조 감사합니다. 원래 칸디네 건너뛰려고 했는데 선물을 줘서 칸디네는 건너뛰지 못하겠네요. 레벨업 63 가져갑니다. 그만, 그만, 그만. 힘들어 죽겠어. 아이씨. 180만, 그러니까 90만 정도 먹는 거예요. 90만 정도 먹는 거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늙어서 손 아파요. 저. 제가 싸대기 쩔을 받아봤는데 90만 정도 먹는 거면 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92만 5천 244만 6천 117 만원이 들어갑니다. 일단은 경험치 92만 4천 정도를 먹으려고 이제 쩔비랑 총 들어가는 비용, 이제 벌어들인 수익까지 다 계산을 했을 때 240만, 250만 원 정도가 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돈이 많으신 분들은 업을 빨리빨리 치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생각보다 시프인 저는 굉장히 쫓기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생각 이상으로 피로도가 좀 컸어요. 기존의 시프분들은 아대 끼고 표창 던지면서 쩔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일반 단검을 들고 이제 쩔을 받아봤는데 생각보다 피로도가 크다, 집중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체험으로 만족하고 저는 차벌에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싸대기 쩔이 돌아간다는 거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명중 190에서 200을 채워야 되는 것 같아요. 명중을 먼저 채우는 게 우선순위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싸대기 쩔을 알아봤는데 시프 성장기에 앞으로 여러가지 경험들을 보여드릴 예정인데, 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예, 저는 가보겠습니다. 빠가리!